아, 바지를 갈아입, 바지를 갈아입었습니다. 아, 자, 여러분, <laughs> 방금은 절대 앉지 마세요. 바지 다 째집니다. 아, 씨, 바지 괜히 앉았다가 바지만 다 째지고, 씨. 정자가 때마침 바로 앞에 있어서 제가 가서 좀 쉬다가 발도 좀 말르고 수건으로 좀 닦고, 아, 째진 바지로 닦으면 되겠다. 빨리 말라라, 씨. 잘 먹다, 잘 먹어. 아, 배부르다. 일몰을 애매하게 찍었습니다. 아, 좀 예쁘게 담으려고 동그란 해를 담고 싶었는데 결국에 그렇게 담지 못했고, 깜짝이야. 산책 겸 물도 좀 살 겸 편의점 갔다가 배 좀 꽂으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, 더워라, 씨. 또 걸으기 땀난다, 씨.
오, 씨발. <laughs> 아, 잘 묻다, 잘 묻어. 일단은 고등어회를 먹었는데 큼지막하게 쓸어주니 맛있네요. <laughs> 잠깐만, 내가 요 올라간 게 아닌데 지금. 해를 따라가자. 해가 저 있다. 오예, 좋았어. 내가 씨 정확하게 정확하게 아니고 그냥 적당히 한 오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억양이 제가 사투리가 심해가지고 예, 안 쓸락해도 어휘적, 어휘적인 부분은 사투리 안 쓸락하는데 그래도 억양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억양을 듣고 알아보셨는지 또 알아보시고 말씀 걸어주시더라고요. 혼자 여행 왔을 때 또 말 걸어주시면은 그것도 재밌죠, 그게. 아따, 죽이네. 어디가 제일 예쁘겠노? 아, 저, 저가 더 예쁘겠는데. 절로 삭삭삭 절로 가야겠네. 아, 괜히 일로 왔다. 절로 가, 아, 아닌가? 고민되네. 어디서 찍어야 되노? 여다, 여. 야, 딱 앉아라고 이런 것도 해놨네. 딱 보라고. 아, 찌진다 이거. 야, 딱 여네. 아, 딱 여다. 자, 이제 어딘가에 해는 졌네요. 낮은 구름이 있어갖고 그렇게 막 와, 개 진짜 진짜 멋지다 이런 것 못 찍었는데, 아, 좀 아쉽긴 해도 어떡하겠습니까. 다 그거지. 다 운이다, 운. 예. 일단은 아, 집에 어떡하지? 숙소로 가야 되는데.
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. 마스크 미착용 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아, 아, 뒤진 줄 알았네. 오늘 버스가 한 시간이야. 아, 이게 한 시간 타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초월 고출 유리병, 아, 이런 좁으니까 버스가 제가 짐도 많고 덩치가 크니까 옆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. 막 딱 붙어있으니 딱 붙어있으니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. 안녕하세요.
예약하는 성함이 어떻게
민우성입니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예약 확인 도와드릴게요. 민우성님 성함으로 디럭스 더블룸 여기어때 통해서 객실 하나시고 일 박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비고란에 전화번호 기재 한번 해주시고요.
좋노. 아, 일단은 뭐 제주 여행 뭐 딱히 가고자 하는 걸 가지고 오지는 않은 여행이었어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고, 아, 면도 해야 되네 또. 뭐 저는 사진을 좀 예쁜 걸 많이 찍어보자겠다는 그런 생각보다 네, 뭔가 그럴 만한 사진이나 뭐 이런 거를 많이 못 남긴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. 아, 그래도 이거 보시는 분들이 좀 좋은 풍경 봐야 되는데, 아무래도 제가 이런 영상을 찍고 이런 게 또 초보자다 보니까 결과물을 만드는 사람이 변명을 대서는 안 되는데, 그래도 많이 미숙하다 보니까 예, 풍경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, 더 좋은 풍경, 더 예쁜 상황 사진들, 실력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같이 공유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볼게요. 일단은 지금 진짜 급한 게 예, 축구를 해요. 그래서 비록 제가 고등어회를 먹었지만 축구를 할 때는 또 치킨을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에어컨 바람 쐬면서 치킨 한 마리 먹으면서 우리 손흥민 선수 멋지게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하여튼 뭐 재미있든 없든 많이 부족한 영상, 퀄리티 좋은 영상들이 아니라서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긴 한데, 어, 몰라, 한 이백 명 보고 삼백 명 조회수가 생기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신경 쓰게 되대요 이게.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은 재밌게 보면 되고 그냥 같이, 시청자분들은 이건 그냥 뭐 이런 좀 별난 애가 좀 별나게 돌아다니는구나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냥 편견 없이. 다음에 뵙겠습니다.